그렇다면 제가 벌레보다도 못한 존재이기라도 하다는 것입니까? 이런 날카로운 말이 처음 등장할 때 독자는 어떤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도대체 주인공은 어떤 선택을 했기에 이런 극단적인 자책과 혼란 속에 빠지게 된 걸까요? 오늘 소개할 책은 바로 도스토옙스키의 명작, 죄와 벌입니다. 이 작품은 단순히 하나의 범죄와 그에 따른 이야기를 넘어 인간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싸움을 깊이 있게 다룬 소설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은 라스콜니코프라는 가난한 대학생입니다. 그는 극심한 빈곤 속에서 살아가며 세상과 자신 사이의 불평등에 깊은 분노를 느끼고, 결국 자신이 정의로운 목적을 위해서는 범죄도 정당화할 수 있다는 위험한 사상에 빠지게 됩니다. 그는 외톨이 노파를 살인하면 세상에 더 큰 선을 가져올 수 있다고 믿으며 그녀를 살해하지만, 이후 그를 기다리는 것은 예상치 못한 죄책감과 두려움의 깊은 수렁입니다. 그의 내적 갈등은 사회, 법, 종교적 심판까지 다양한 형태로 확장되며 독자는 그의 분열된 정신세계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라스콜니코프는 도망치고 숨으려 하면서도 결국 자신 안에 있는 인간적인 양심과 마주하게 되는 과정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 책이 주는 메시지는 시대를 뛰어넘어 우리의 마음을 울립니다. 우선 죄와 벌은 인간의 도덕성과 양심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추적하고 결코 회피할 수 없는 질문을 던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인간의 내면은 어둠 속에서도 스스로를 비추는 빛을 품고 있다는 사실을 라스콜니코프의 혼란과 고통을 통해 절실하게 느끼게 되죠. 또한 이 책은 도덕적 이슈, 개인의 욕망, 사회의 구조 문제 등 매우 복잡한 주제를 다루고 있지만 끝내 우리가 선택의 순간에 어떤 길을 택해야 하는지 묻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정당화하는 과정에서 인간 본연의 윤리적 가치와 사랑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깊게 생각해보게 합니다. 죄와 벌은 출간 이후 수많은 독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책을 읽으며 인간이 처할 수 있는 극한의 갈등과 고통을 마치 자신의 문제처럼 느꼈다고 합니다. 어떤 이는 라스콜니코프를 보며 당시 자신의 도덕적 혼란과 죄책감을 떠올렸다고 하고, 또 어떤 이는 사회 전체의 도덕적 기준에 대해 더 깊은 질문을 하게 되었다고 하죠. 고통 속에서도 결국 진실을 마주하고 자신을 용서하는 길을 선택하는 그의 모습을 통해 많은 이들이 희망과 용기를 얻기도 했습니다. 책을 읽은 독자들에게는 각자가 또 다른 의미로 와닿을 수 있는 작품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스콜니코프의 행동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아니면 그의 선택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직접 듣고 싶습니다. 이 책이 여러분에게 던진 질문은 무엇이었는지, 또 어떤 의미가 크게 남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결국 죄와 벌은 단순히 한 사람의 범죄와 그의 후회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작품은 인간 존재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 속에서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리고 그 경계는 어디에 있는지 묻고 있죠. 여러분이라면 라스콜니코프처럼 극적인 선택의 순간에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요? 혹은 그의 선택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면서도 그 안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를 이해할 수 있을까요? 책을 읽으신 분들의 생각, 그리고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이 책을 통해 어떤 질문을 던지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함께 이 작품의 깊은 세계를 탐험해 봅시다.